Dong Dong's Family.
하나, 둘, 셋, 짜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현이 소방차 좋아요?
네.
자, 그럼 우리 한번 소방차를 가지고 놀아볼까요? 네. 자, 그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수현아, 어떤 소방차들이 있는지 우리 한번 살펴볼까요? 이 소방차는 높은 곳에 사람들이 위험하게 있을 때 이렇게 사람이 올라가서 높은 곳에 있을 때 아, 사람 살려, 사람 살려! 그럼 여기에 태워가지고 슉 내려와서 이렇게 도망치는 거예요.
내가 도와주겠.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차탄인데요. 지금 불이 났어요. 저 좀 구해주세요. 진짜 도망치세요. 자, 쭉, 우와, 아, 쭉, 아이고, 아이고. 자동차들이 고장났을 때 자동차를 견인하는 견인차예요. 쭉, 이렇게 견인해서 띠디디디디디디 끌고 가는. 자, 요거는 Super Fire Fighting이라는 버스.
Bus. Helicopter.
수연아, 오늘 소방차 세트를 우리가 가지고 놀아봤는데 재밌었어요? 하이 파이브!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